자, 다음 어디?
자, 다음 이제 우리 어디로 갈까? 우리 침실방?
여기?
오빠?
음, 옷방.
침실방? 침실방. 침실방은 그냥 뭐 심플해.
따라라랄라.
그냥 침대 있고. 그래서 이제 좀 이번에 신경 쓴 거는 이불을 다 흰색으로 맞췄어.
따라라라. 음,
나름대로 좀 고퀄의 원단으로 좀 맞췄고.
음,
그리고 여기 보면은 내가 자기 전에 책 읽는 걸 좋아해가지고 스툴 갖다 놓고 자주 읽는 거 올려놨어.
음,
이제 제일 좋은 거는 저 이제 램프인데 저기 붙어있는 그 리모컨으로 조정할 수 있어. 너무 편한데 저것도 나중에 리뷰를 하면 좋을 것 같고.
음, 음,
이쪽에도 보면 나는 서재가 없기 때문에 내 공간을 빼앗겼어.
음, 음,
그래가지고 이제 서재가 없기 때문에 대신에 화장대 옆에다가 작은 협탁을 갖다 놨어.
음,
원래는 침대 옆에 놓잖아. 공부할 때 책상처럼 쓰려고 여기 밑에 이제 책도 좀 내가 자주 보는 거 갖다 놓고 노트북 대신해서 패드도 갖다 놓고.
음,
여기가 내 서재야. 그러니까 이 방이 내 방인 거야.
음, 음, 음.
잠만 자고 빨리 나가줬으면 좋겠어.
방 욕심이 많네.
<laughs> 그리고 여기 보면 커튼 하얗게 시폰 얘네도 설치해놨고, 그 다음에 에어컨.
음, 에어컨.
저 리본은 이제 크리스마스라고 달아놓은 건데 뗄 수 있어. 그리고 여기도 화장실이 있어, 방에.
오케이. 화장실. 따라라랄라.
오빠. 그리고 여기는 진짜 심플해.
오빠. 음,
자, 보면은 이제 여기에 우리 이케아에서 산 제일 돈을 많이 쓴 이 옷장.
음, 어, 조립도 어려워.
조립이 너무너무 어려웠어. 대비 그렇게 비싼 건 아니지만 퀄리티가 엄청 좋지는 않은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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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냐면 잘 기스가 잘 나고. 근데 보긴 예뻐, 깔끔해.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도 이 고양이가 한 마리 있어. 얘는 다친 데가 없어.
미야오.
좀 진짜 같이 생겼어.
음,
그리고 여기도 드라이 플라워 해놨고, 그다음에 여기 이케아 등.
음,
그리고 이케아에서 산 이 행거.
이거.
너무 좋아.
음,
그리고 또 이케아에서, 여긴 이케아 방이네.
음,
이케아에서 산 저 뭐야, 벌집 블라인드?
이거 되게 편리하지?
이게 되게 좋은 게 줄을 당길 필요가 없어. 그냥 손으로 이 손잡이 잡고 이렇게 올리면 내 원하는 데까지 올라가.
음,
그리고 그냥 이렇게 내리면 돼.
음,
너무너무 편해.
음. 길이 조절이 딱 한 번에 되네.
심심하니까 이제 액자 몇 개 갖다 놨고.
직접 그린 거야?
아, 그건 아니고 내가 에곤 실레를 좋아해가지고 저거 갖다 놨어. 여기 보면은 전신거울 갖다 놨어.
음,
전집부터 있던 거.
음.
크고 좋아. 심플하니까.